칸 2에 초성의 오른쪽에 오는 모음 카드 5개를 넣고 하나씩 빼면서 아, 야, 어, 여, 이 하고 큰 소리로 따라 읽게 합니다. 만약 모음을 처음 배우는 아이라면 카드 뒷면의 그림과 연관지어 아버지 할 때 아, 어머니 할 때 어 하고 유도 부분을 같이 지도하면 모음을 익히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. 카드를 하나씩 넣거나 빼면서 자유자재로 읽을 수 있도록 합니다. 다음에는 칸 3의 자음의 아래쪽에 쓰이는 모음 카드를 넣고 하나씩 빼면서 오, 요, 우, 유, 으 하고 큰 소리로 따라 읽게 합니다. 만약 모음을 처음 배우는 아이라면 카드 뒷면의 그림과 연관지어 오리 할 때 오, 요리사 할 때 요 등으로 유도 부분을 같이 지도하면 모음을 익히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.
아, 야, 어, 어, 이,
자, 준비됐음?
야,
얘는?
유.
오, 제법인데. 그러면은 이거는?
우, 우, 오.
이거는? 오, 지금 공순이 제법이네.
아이, 공순이 아니야.
<laughs>
요, 요.
그렇다면 얘는?
으,
으는 뭐 할 때 으더라?
으,
이거 했지?